안녕하세요, 로보티즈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십팔일 월요일이고요. 자, 오늘 본장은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현재 시간 외에서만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오늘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하락 장중에 종가 마감을 해 주었는데, 자, 추가적으로 시간 외에서도 지금 움직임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자, 마이너스 칠 퍼센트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 이유, 그 이유가 바로 이제 네 시 삼십오 분, 음, 공시고요. 로보티즈 자율주행 부분에서 물적 분할 진행할 것이고, 상장 계획은 없다지만 시간 외에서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일단 매도에 나선 투자자가 많은 것으로 보인다. 자, 이 이유가 뭡니까? 일단 물적 분할. 자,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것은 악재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악재에 대해서 지금 시간 외에서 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다음날, 자, 이렇게 시간 외에서 움직임이 좋지 않다, 보, 않다 보면은 이런 갭하락, 자, 이런 거 굉장히, 어, 겁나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자, 이렇게 물적 분할이 일어나게 되면 추가적인 하락이 어디까지 진행이 되고 어떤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줄 것인지, 자, 이런 것들 한번 체크해보고 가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퇴사남을 위해서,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꼭 좀 눌러주세요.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적 분할이라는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요, 자, 물적 분할 방식으로 자율주행 로봇 사업 부분을 분리해서 분할 신설회사 로보이츠를 설립한다고 십팔 일 날 오늘 공시를 했고요. 자, 그 분할하는 이유가 이제 분할 회사의 대부분 매출은 이제 액추에이터 사업으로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자율주행 사업 부분에서는 개발 비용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적자가 지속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부분을 해소하고자 이제 물적 분할을 진행을 한다라고 공시를 했고요. 어, 분할 존속회사는 이제 분할을 회사를 통해서 이제 흑자 전환, 그리고 사업 특성에 맞는 전문성을 확보해서 physical 에이아이 시장 선점을 위한 액추에이터 사업 부분을 집중하고자 한다고, 어, 덧붙여, 덧붙였다. 자, 이런 내용이에요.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자면은요, 기본적으로 이제 회사가 쪼개졌을 때 이제 어떤 형태의 지분을 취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인적 분할인지 물적 분할인지 나눠지게 됩니다. 자, 인적 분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의 로보티즈에 내가 백 주를, 어, 가령 백 주를 보유하고 있었다라고 하면 이제 추가적으로 신규 상장되는 로보이츠, 음, 요 부분에 대해서 오십 주씩 배정을 받게 됩니다.
자, 배정을 받게 되었을 때 로보이츠가 사업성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라고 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이 부분도 호재, 이 부분도 호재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물적 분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모회사인 음, 로보티즈, 어, 로보티즈에서 어, 자회사인 로보이츠가 탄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백 퍼센트 소유는 어, 회사께 됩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이제 주주분들한테 어, 득이 되는 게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로보티즈라는 이 회사, 자, 이 로보이츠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로보이츠를 이렇게 어, 뭐 개발하고 연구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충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떨어져 나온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런데 로보이츠에 대한 기대감이 더 많기 때문에 이 기존의 로보티즈로 어, 투자를 하셨던 주주분들, 이런 로보티즈에 대해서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어, 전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대감을 어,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기대, 기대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악재가 발생을 하는 부분이고, 자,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주분들에게는 특별한 혜택가 발행, 어, 발생이 되지 않는다. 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시간 외에 어, 투자자들의 어, 심리를 자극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시간 외에서 어, 대략 마이너스 팔 퍼센트 이렇게 빠지게 된 셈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주가 대응, 야, 이런 게 중요한데요. 자, 전고 부근에 부딪혔을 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전고 부분이 왔을 때는 이제 수익을 어느 정도 분할로 매도를 해야 되는 어, 이런 시점이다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자, 돌파가 나와주면 다행이겠으나 돌파가 나오지 못한다라고 하면 주가는 다시 내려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전고에 도달하게 되면 기사라든지 뉴스 또는 공시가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즉 이게 뭐예요? 명분입니다. 명분. 그죠? 주가를 돌파를 시키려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명분을 발생을 시키거나 또는 주가가 하락하는 이유에 대해서 명분이 발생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기사나 공시가 발생을 한다. 자, 그런데 어김없이 이렇게 전고 부근에 다시 도달했을 때, 자, 이런 부분에 어, 공시가 딱 나와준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앞에서 저 바닥권에서 잡아드린 건 아니지만 요 중간에 이렇게 타점이 발생을 했을 때 여기서부터 어, 요 구간까지 제가 수익을 어, 챙겨드렸습니다. 자, 상단에서 이 라인 하나로 대응하겠다. 자, 왜냐? 요 근접한 라인, 이때가 자, 일월 십육일이고요. 자, 이때 요 근접한 라인에서 매매해 볼 수 있겠다. 자, 그래서 어, 제가 이 라인 하나로 대응을 하겠다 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그래서 요 라인 삼만 칠백 원에서 대응을 도와드린 이후에 자, 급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여기서 어, 오늘 목표가 여기 이날 이날 이제 일월 삼십일일 날, 어, 최상단 사만 삼천사백오십 원 여기를 터치해줬을 때 제가 사만 이천오백 원에 대한, 어, 금액대를 제시를 해드렸었단 말이에요. 요 구간. 이제 요 구간에서의 큰 움직임, 자, 추가적인 움직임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어, 오늘 목표가 all clear네요. 자, 말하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매도, 자, 분할 매도는, 어, 항시 들어가줘야 된다라고 제가 다른 종목에서도 언급을 해드렸었기 때문에 뭐 분할이든 뭐 전량 익절이든, 어, 진행이 되어줬어야 한다. 오늘 목표가가 all clear 됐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을 했을 때도 제가 타점을, 어, 잡아드리지는 않았어요. 어차피, 어, 목표가를, 어, 수익이 나쁘지 않게 발생을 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뚫고 내려오는 이런 상황에서는 굳이 제가, 어, 타점을 잡아드리지는 않습니다. 자, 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는 제가 언급을 해드리지만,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어, 제가 굳이 타점을 잡아드리지 않고 저 기존에 잡아드렸던 의미 있는 구간에서의, 어, 정확한 반등, 자, 이런 건 영상에서 한번 다뤄드렸을 거예요. 이 구간에서 잡아볼 수 있는 타이밍, 요런 의미 있는 구간, 손절가를 짧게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다. 자, 요렇게 설명을 드렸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어, 타점 잡아드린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뭡니까? 요 라인을 하나 깨고 올라가고 깨고 올라갈수록 전고에 도달하는 요 시점, 요 시점에서는 분할로 수익을 챙겨가야 된다. 그런데 오늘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지 않냐 라고, 어, 충분하게 말할 수, 어, 그렇게 말은 할 수 있죠. 말은 할 수 있겠으나, 어, 어쨌든 요런 라인, 요 라인 언저리에서 움직이는 부분, 그리고 요 바닥권에서 미리 잡아드렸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나온 공시에 대한, 어, 수익 대응은, 어, 내일이라도 당장 할 수 있습니다. 뭐 당장 뭐 갭이 음, 이렇게 막 떠가지고 여기서부터 밀고 내려가는 그런 부분이 아니다라고 하면, 음, 충분하게 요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아니다라고 하면 충분하게 수익으로 대응은 할 수 있을 거다. 자, 이런 물적 분할은 악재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로봇에 관련된 종목이잖아요. 그죠? 로봇 사업을 하고 있고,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길게 봤을 때는 어떤 주가의 흐름이 이어질지는 모르겠으나 어, 로봇 사업에 대한 일단 로, 물적 이런 물적 분할을 진행이 되는 부분이라서 단기 악재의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일단은 자금 확보가 되어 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내일 갭이 일단 발생을 할 거고요. 거기서 얼마나 추가적으로 내려오느냐, 그 단기 악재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방어를 하느냐가 일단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두 타점에서 매매하신 분들, 요런 분들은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근데 뭐 이런 고점에서 물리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다시 올라오는 상황에 어, 로봇 다시 충분하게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예상했던 분들, 이런 상승을 기대하셨던 분들은 어, 다시 주가는 하, 어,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어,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는 어, 그런 것을 뭐 어, 가늠할 수 없기 때문에 대응은 내일 요 구간 내에서 어느 정도 자금을 확보해 놓는 게 어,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대응들을 이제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 제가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요, 로보티즈에 대한 대응 제가 반드시 잡아 드릴 거고요. 어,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로보티즈라고 남겨주시면 어, 위에 물려 계시든 안 물려 계시든 일단 현재 뭐 수익권이든 아니든 일단 추가적인 대응은 어, 반드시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그리고 로봇 사업에 대해서 어, 충분하게 뭐 비전을 갖고 장기 투자를 가실 거다라고 하면 저점에 다시 한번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제가 제공해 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소통방에서 이런 타점들을 제가 다, 다 잡아 드릴 거고요. 어, 이렇게 매도가도 잡아 드릴 거니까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어, 주저하지 마시고 음, 로보티즈에 대해서 어, 남겨주세요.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로보티즈라고 남겨주시면 소통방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대응해야 되는 그런 타점들 제가 다 잡아드릴 거니까요. 음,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로보티즈 내일 대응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지 추가적으로 대응 도와드릴 테니까요. 어, 일단은 뭐 장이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로보티즈에 대한 대응은 내일 추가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 태사남이었습니다.